모범 선수단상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양평군 선수단 대표께서는 시상대 앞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시상하겠습니다. 모범 선수단상 양평군 선수단, 선수단에게는 상패가 수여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정면을 바라봐 주십시오. 뭐 드릴 건가요? 옆에서 <laughs> 올라오십시오. 드릴 거면 예, 함께 예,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양평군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군수님께서는 다음 시상을 위해서 잠시 기다려주시고요. 양평군 선수단들은 예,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진흥상 시상입니다. 진흥상은 전년도 종합성적 대비 올해 종합성적이 월등히 향상된 시군에게 수여하는 상입니다. 계속해서 서태원 교수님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진흥상입니다. 가평군 선수단! 선수단 대표께서는 시상대 앞으로 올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의미 있는 상이죠. 월등히 향상된 시군에게 드리는 진흥상입니다. 진흥상입니다. 가평군 선수단, 선수단에는 상패가 수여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진흥상을 수상한 가평군 선수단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모범경기 단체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모범경기 단체상은 경기장 질서 준수 및 대회 운영을 가장 잘한 경기단체에게 수여됩니다. 계속해서 서태원 가평군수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모범경기 단체상 축하드립니다. 경기도 장애인 역도 연맹 대표님께서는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힘차게 올라오고 계십니다. 시상하겠습니다. 모범경기 단체상 경기도 장애인 역도 연맹 상패가 수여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대회 운영을 가장 잘한 경기단체 경기도 장애인 역도연맹이 선정되었습니다. 군수님과 함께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정면을 바라봐 주십시오. 네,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군수님과 경기도장애인 역도연맹 대표께서는 이제 자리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해주신 서태원 가평군수님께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